팔 사 홀 넘버 구 번 여기다 한번 골드 쳐보는데, 자 보세요. 여기입니다. 시야가 완전히 가려져 있습니다. 빨리 오십시오. 파포 한번 마지막으로 해보는 겁니다. 참여의 의의가 있습니다. 나중에 이게 티박스에서 공 보는데 굉장히 좋아요. 네, 골드입니다. 저도 오랜만에 쳐보네요. 아, 이거 이벤트 한번 더 해보는 거. 마지막 파포. 다음 홀부터 그냥 블루칩 치고, 사실 한국에서 치기 힘들잖아요. 백티 블루칩, 블루칩 블루칩 못 치잖아요. 그죠? 그죠? 여기 보시면은 벙커 쪽 보시면 완전 오른쪽 말고 왼쪽에 툭 떨어졌어요. 그 다음에 너무 왼쪽으로 가면요, 드로우 먹으면은, 여기는 드로우 먹으면은 여기 전부 다 계곡이에요. 그다음에 저 벙커 왼쪽 플러스 터치. 여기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합니다.
Okay.
감사합니다.
힘들어하지 마세요. 이제 쳐봤으니까. 자, 오른쪽으로 갔죠? 어. 네, 세이브는 세이브요. 이게 시야적으로 여기 다 막아놨잖아요. 그러니까 별로 바꿔치는 거지.
Aman na
두 번째로. 당연히 완전히 돌지 마세요. 두 두 개.
Probi.
돌았잖아요, 형.
Two ball, dalawang bola na kunin mo.
아, 이거.
Nice shot.
Nice.
Yeah. One more.
응. 화이팅.
Okay.
자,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. 화이팅 하십시오. 지금 잘 쓰셨어요. 어우. 가서 오십 오십 밑에 가서 볼 수 있어. 네, 힘이 들어가요. 어쩔 수 없어요. 여기가 그렇게 돼요. 자, 이벤트이기 때문에 한 번씩 더 치는 겁니다. 네, 치십시오. Good shot. 좋았어요. 좋았어. 그래요. 이거 이렇게, 이렇게 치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가시죠. 그래서 확실히 그 두 번째로 하더라도 굉장히 긴장감이 많죠? <laughs> 벌써 이렇게 내려올 때 보면 이거 봐요. 이거 가려있잖아요. 이렇게.
아, 여기
아니, 거기는, 거기는 아니에요. 파 쓰리 이후에 한 번 더 이벤트성으로 골드를 쳐봤습니다. 그래서 한번 second shot, third shot 어떻게 치는지 한번 같이 갈게요. 뭐 조금 롱 쪽으로 긴 채를 잡을 뿐이지 뭐 스윙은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마음의 안정만 가지면 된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. 골드 치는 거는 요 정도. 자, 왜 벙커를 치는지 아시죠? 지금 이쪽에 전부 다 계곡입니다. 계곡, 아홉 계곡. 저렇게 돼 있어요. 방향이 좀. 네, 오른쪽 보셨습니다.
아, 왜 이러고 보냐. 여기 맞은 것 같은데.
Nice. 넘어갔어. 길었어. 오, 잘 치셨고.
Hit. Nice.
Just 이렇게 해서 오늘도 이벤트성 한번 그 해봤는데 경치 좀 보시죠. 경치 좋고 물 좋고. 그거 bounce로 눕히세요. 내려가고 내리막 긁어 내리세요. 긁어 내려. 클럽이 왼쪽 어깨 내리고요. 더 내리세요. 예. 그래서 올라갔다 밑으로 그대로 bounce 긁고 쭉 나가세요. 쭉. 그렇죠. 이렇게. 예. Nice. 어떠세요? Bounce를 쭉 긁어야 돼. 밑으로 쭉 끌고 나가야 돼. 클럽을 항상. <laughs> 자, 다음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다음부터는 정상적으로 다시 blue에서 치겠습니다.